앞서 27장은 앞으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언약의 복과 저주를 선포하는 의식을 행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오늘 말씀 28장에서는 바로 이 명령을 하는 이곳 모압 평지에서 언약의 축복과 저주를 선언합니다. 먼저 언약 백성으로 순종할 때 군사적 안전 가운데 생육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연 환경, 예를 들어 비와 같은 것들을 조율, 조정하셔서 많은 물질적 풍요를 누리게 해주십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복은 세계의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해주시는 복입니다. 여기서 뛰어나게라는 말은 과거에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 멜기세덱 제사장이 하나님의 높으심을 찬양하며 표현했던 말입니다. 즉 사람들의 낮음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높으심을 표현하는 말이죠. 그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 쓰는 이 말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용합니다. 곧 언약 백성이 누릴 축복은 단순히 자손의 번성이나 물질의 축복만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곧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신성의 충만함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통해 나타납니다. 아담이 상실한 하나님의 형상의 그 영광을 회복하는 새 인류가 탄생하는 것이죠. 언약 백성의 높고 높은 품위를 유지하게 해주는 것은 그들의 탁월함이 아니라 곧 말씀들을 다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입니다. 그때 사람들은 두려워할 것입니다. 10절에 나오지요. 이 두려움은 그들에게 이 백성은 지혜가 많은 큰 백성이다 라고 인정하게 할 것입니다. 결국 온 세계 민족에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이 전파되게 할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에 돈을 빌려주지만 그들 자신은 다른 나라에 돈을 빌리지 않고, 그들은 다른 이들의 머리가 되지만 그들 자신은 다른 이들의 꼬리가 되지는 않는 그런 복이 주어집니다. 그와 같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에는 저주를 내리시겠다고 경고하십니다. 과거 애굽에 내리셨던 재앙을 이제 이스라엘에 내리시고 애굽의 노예로 돌아가게 하시겠다고 경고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저주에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여기 나온 재앙들은 실제로 하나님께서 과거 그 시절 고대의 나라들에 계속 내리시고 계셨던 재앙들입니다. 질병과 파괴, 가뭄과 기근과 굶주림, 전쟁과 또 포위되는 것, 다른 나라 사람들을 죽여서 고기로 다른 사람들을 죽여서 고기로 먹는 비참함, 포로로 끌려가는 것 등이 바로 그와 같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심판이죠. 실제로 불순종한 이스라엘은 주전 6세기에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재앙은 물질적, 신체적 재앙뿐만이 아닙니다. 정서적이고 사회적인 것과 영적인 것을 포함합니다. 심지어 부모가 굶주려 자신의 자녀를 먹기까지 하는 비참한 그런 상황이 발생하죠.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언약을 배반한 백성에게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애굽에 내리셨던 그 과거의 재앙을 다시 내리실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이 계속 불순종한다면 애굽의 노예 생활로 다시 돌아가게 하실 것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로, 이 재앙들은 숙명이 아닙니다. 곧 언약에 신실한 하나님께서 결정하여 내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신적인 성품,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새로운 의지를 가진 존재로서 순종을 택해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에서 참으로 복된 축복과 참으로 비참한 저주를 봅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에게 일어날 일입니다. 오늘날 우리 앞에도 참으로 복된 길이 있고 참으로 저주스러운 선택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나도 자주 이 저주스러운 선택지를 마치 우리에게 지금 가장 적실하고 가장 좋은 복을 주는 선택지처럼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신실하게 순종하는 것, 그것이 복된 것이라고. 비록 그 순종이 때론 우리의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하고, 때론 우리의 이익을 포기해야 하고, 때로는 손해보면서, 때로는 무시당하면서, 때로는 상처받으면서 사랑하고 순종하며 믿고 인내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심지어 이 땅에서 우리가 그 복을 눈으로 또 피부로 경험하지 못하더라도, 감각하지 못하더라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란 것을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와 같이 사셨습니다. 그분 앞에 놓인 선택지는 그저 그분이 가진 힘과 권위로 사람들을 찍어 누르는 선택지, 그리고 저주스러운 십자가를 지는 선택지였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저주스러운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분의 선택지는 참으로 겸손과 비하와 저주와 고통과 죽음이었지만 바로 그 선택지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복이 주어졌습니다. 영원한 생명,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신다는 인정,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그 선택 때문입니다. 오늘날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하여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누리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최고치로 누려도 도저히 닿지 못했던 그 하나님과의, 삼위 하나님과의 놀라운 교제라는 복을 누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복이 얼마나 확실한지 우리는 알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시고 그분을 닮아가게 하시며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도록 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복된 길을 선택합시다. 이 세상이 말하는 복된 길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선택하셨던 그 복된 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복된 길을 선택합시다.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로우시고 얼마나 거룩하시며 얼마나 복된 분이신지 우리의 삶을 통해 참으로 이 존귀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복되심을 드러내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우리는 사랑함으로써 더욱더 손해보고 더욱더 어쩌면 사람들의 눈치를 볼 수도 있고요. 어쩌면 더욱더 미련하게 보이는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으로 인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을 살린다면, 참으로 사랑한다면 그것이야말로 우리의 영원히 복되신 주님을 닮아가는 길입니다. 그 복을 오늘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누리시고 나누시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순종하여 받는 복과 또 불순종하여 받는 저주를 살펴보고 참으로 복된 길을 선택할 수 있게 저희를 가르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주받을 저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는, 참으로 저희 눈에는 어리석고 저주스러워 보이는 선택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선택이야말로 그분을 믿는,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에게 복을 가져다주는 참으로 복된 선택이었음을 저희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저희 평생에 저희 앞에 놓일 두 가지 선택지 중에 세상의 기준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서 참으로 복된 선택지를 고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그것이 저희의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되는 선택지일지라 할지더라도 저희가 참으로 그 복된 길을 복되게 보게 하여 주시고 기쁨으로 그 선택지를 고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게 그리고 인내함으로써 기쁨으로 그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영원한 복, 삼위 하나님과의 교제와 그 영생을 지금부터 누려가는 복된 삶을 누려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주님의 자녀들 몸과 마음의 아픔을 치유하여 주시고 강건하게 주님을 섬기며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